오직 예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여러분, 여러분 가정에 넘칠지어다. 오늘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예수님만 전합니다. 아, 오늘의 말씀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삼십 절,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으로 바울의 믿을맨, 바울의 믿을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아, 여러분, 여러분이 믿고 신뢰하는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아, 누구를 가장 믿고 그리고 신뢰하시나요? 여러분의 남편, 여러분의 아내, 또는 자녀들, 여러분의 부모님, 어, 여러분 교회의 성도들은 얼만큼 믿고 또 신뢰하십니까? 또 여러분이 일하는 직장, 아, 또는 사업체의 동료들 얼마나 믿고 신뢰하십니까? 어떤 사람들은 말하죠. 이 세상에 믿을 사람 하나도 없어. 뭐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어, 자, 반대로 여러분은, 어, 그들로부터 얼마나 많은 믿음과 신임을 받고 있습니까? 자, 여러분, 아, 누구에게 어떤 일을 맡길 때에 신뢰하고 믿을 만한 사람에게 일을 맡기죠. 그래서 이러한 사람을 믿을맨, 믿을맨 이렇게 부릅니다. 아, 대통령이, 에, 외국의 대사관에, 에, 그 나라 대사를 이렇게 보낼 때에 신임장을, 아, 이렇게 전달하며 보냅니다. 신임장. 아, 당신이 대사로서, 어, 나의 대통령의 그러한 사명과 임무를 갖고 그리고 일을 잘해라. 아, 내가 당신을 신임한다, 믿는다 하면서 신임장을 손에 딱 쥐어주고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대사를 받은 그 외국에서는 이 사람을 대통령을 대신해서 그 나라 대통령을 대신해서 와서 일을 하는 대사다. 그래서, 어, 이제 그 신임장을 또 받고 또 그 나라 신임장을 또 전달을, 아, 하게 되죠. 아, 바울에게는, 아, 이렇게 많은 믿을맨들이 있었습니다. 여러 믿을맨들이 있었죠. 그 중에서도 본문에서는 디모데와 에바브라디도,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두 사람을 통해서 바울의 믿을맨들은 어떤 사람이었나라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디모데의 이름 뜻이 보니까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 이런 뜻인데요. 아, 바울의 제자가 돼서 바울과 함께 하나님의 일에 충성하였죠. 어, 에바브로디도도 보니까 그 뜻이 사랑스러운, 아, 이런 뜻인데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사랑을 받고 또 신임을 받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 빌립보 교회가 교회 설립 초기에 그 열정이 식어지고 믿음이 약해지고 성도들 간의 불화가 막 생기기 시작했어요. 아, 같은 마음, 같은 뜻, 또 같은 사랑을 갖고 함께 주를 섬기고 해야 될 텐데 그러지 못한 모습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어, 그러니까 아, 바울이 지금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데 움직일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믿을 만한 아, 이 디모데와 에바브라디도를 빌립보로 보냅니다. 아, 자, 에바브라디도 그리고 어, 이 디모데, 네, 어떤 사람이었는가? 아, 어떤 사람이었길래 이 믿을맨으로 어, 이렇게 빌립보 교회에 보냄을 받았는가? 그 첫 번째는 진실한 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진실한 자. 이십 절 말씀에 보면은 아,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진실한 자였다. 아, 디모데는, 에바브로디도는 진실한 자. 빌립보 교회 사정을 잘 알길 원하고 도움을 주길 바라는데 진실하게 그 사정을 알고 전달해서 그래서 도와줄 수 있는 자, 디모데, 에바브로디도다. 디모데의 뜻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 예. 아, 보니까 이 디모데는 헬라인 아버지와 유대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혼혈, 혼혈인이에요. 예. 아, 자랐을 때, 어, 좀 이렇게 여러 사람들로부터, 어, 놀림을 받았을 수도 있고 무시받기도 하고 유대인으로부터도 또 헬라인으로부터도, 어, 지금도 그런데 과거에 마찬가지로 이 혼혈인에 대한 그런 인식은 별로 그렇게 좋지 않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모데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 어릴 때부터, 어, 할머니, 외할머니 로이스와 그리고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성경을 배우고 하나님 중심으로의 신앙으로 아주 이렇게 단단히 서갔던 그런 인물이라는 것이죠. 고향이 루스드라인데, 아, 고향 루스드라에서도 모든 사람들의 칭찬을 받았다고 하고 있어요. 아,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을 할 때에 그때 이 디모데를 만나는데 디모데는 바울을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죠. 그리고 이 차 전도 여행 때에 바울과 함께 전도 여행을 다닙니다. 아, 정말 이렇게 디모데, 예, 하나님만을 공경하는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고 이제 헌신적으로, 어, 진실되게 정직하게 거짓 없이 바울과 함께 동행하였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아, 여러분은 아, 정말 진실하고 정직하고 그리고 진실되게 아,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 저도 부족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아, 진실, 정직, 거짓이 없는 것, 부족하지만은 연약하지만 아, 우리가 살아갈 때 더욱더 진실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바울의 믿을맨, 예, 디모데, 에바브로디도 어떤 사람들이었는가 보니까 기쁨을 주는 자였다 말씀을 하고 있죠. 기쁨을 주는 자. 이십팔 절인데요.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며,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너희들이 이 에바브로디도, 디모데를 보고 기뻐할 것이다. 또 내가 기뻐하기 때문에 너희들에게 이렇게 디모데, 에바브로디도를 보낸다는 것이죠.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는 바울에게도 기쁨이 되고 그리고 빌립보 성도들에게도 기쁨이 되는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언제 여러분은 기쁘십니까? 무엇을 할 때 기쁘십니까? 누구를 만날 때 기쁘십니까? 예. 교회 갈 때 기쁘다. 찬양할 때, 기도할 때, 아, 말씀을 듣고 또 말씀을 공부할 때 기쁘다. 아, 얼마나 멋진 모습입니까? 멋진 고백입니까? 그렇죠? 예배 드릴 때 기쁘다. 전도할 때 기쁘다. 선물을 줄 때 기쁘다. 아, 섬기고 봉사할 때 기쁘다. 아, 정말 아름다운 고백입니다. 예. 어, 자, 음, 아, 구약에서는 이사야 육십이 장 사 절 말씀 가운데 헵시바라는 단어가 나와요. 헵시바. 뭐냐면은 나의 기쁨이 그에게 있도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리고 바로 연이어서 뷸라라는 말이 나오는데 결혼한 자, 이런 단어가 나옵니다. 헵시바, 뷸라, 나의 기쁨이 그에게 있도다. 예, 남녀가 만나서 결혼을 하고 그때 그 기쁨, 그 기쁨으로 하나님께서 교회를 이렇게 사랑하고 즐거워하며 기뻐한다, 이런 뜻이죠. 신랑이 신부를 만날 때 얼마나 기쁘겠어요. 남녀가 연인이 만날 때 얼마나 기쁘겠어요. 이러한 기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 말씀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모습을 설명하면서 그러면서 얼마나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겠는가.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약이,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이런 고백이 나오죠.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할 생각하면은 여러분 얼마나 기쁘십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또한 여러분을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계십니다. 교회를 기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아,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또한 교회의 기쁨이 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바울의 믿을맨, 아, 바울의 믿을맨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는가? 먼저는 진실된 자였고 기쁨을 주는 자였고 그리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죽기까지, 죽기까지 헌신하는 자들이었다. 삼십 절에 말씀을 하고 있죠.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였다 말씀을 하고 있죠. 아, 여기에 그가 에바브로디도를 특별히 말을 하고 있는데요. 아, 에바브로디도는 아, 사랑스러운 이런 뜻이라고 했잖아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에바브로디도를 어, 크게 사랑하고 신뢰하고 이제 믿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바울도 에바브로디도를 굉장히 신뢰하고 그리고 믿었던 아, 사람이지요. 그래서 바울의 편지를 에바브로디도를 통해서 빌립보 교회에 전달을 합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빌립보와 지금 어, 바울이 갇혀있는 로마, 이 거리가 약 이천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이천 킬로미터. 아, 제가 지도를 보면서 어, 이 길이를, 어, 거리를 한번 보니까 어, 이 부산에서, 부산에서 북한의 저 신의주까지가 육백팔십 킬로미터예요. 아, 그래서 좀 더 먼 거리, 그러니까 아, 빌립보와 로마가 이천 킬로미터라니까 비슷한 거리가 어디인가 보니까 어, 서울에서 베이징까지가 약 구백 킬로미터 조금 넘고요. 그리고 서울에서 동경, 도쿄까지가 천백 킬로미터예요. 자, 다시 말해서 도쿄에서부터 서울 거쳐 베이징까지 가는 거리가 약 이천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예요. 이 긴 거리를 이 시대에 무슨 비행기가 있습니까? 뭐, 뭐가 있습니까? 걸어 가다가 나귀 타고 가다가 뭐 말 타고 가다가 뭐 이러면서 간 거예요. 몇 달 동안 거쳐서 그 길을 가는 것이죠. 약 이천 년 전에 가는 길에 강도 도둑을 만날 수 있고, 어, 보니까 빌립보 성도들이 에바브로디도를 굉장히 신뢰하고 믿으면서 이 사랑스러운 자, 그러면서 선교 물품, 어, 이 바울을 돌볼 물품들, 이것을, 어, 돈도 있었는지 모르겠지만은 여러 가지로 잘 옥바라지 하라 하면서 보냈어요. 그런데 가는 길에 얼마나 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겠습니까? 어, 이 먼 거리를 어, 이 에바브로디도 입장에서는 어, 정말 이 희생, 어, 죽음을 각오하는 듯한 이러한 극한의 각오를 하고 그리고 이 길을 떠난 것이죠. 어, 실제로 가는 길에 병에 걸렸어요. 거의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오늘 빌립보서 이 장 말씀들을 쭉 보게 되면은요, 에바브로디도가 거의 죽을 병에 걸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바브로디도가 이 바울을 또 빌립보 교회를 섬겼다라는 것이죠. 나아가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희생하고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하늘나라 영광 위하여서 지금 손해보고 있는 것, 희생하고 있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다면은 얼마만큼의 물질과 시간과 재능을 쏟아서 섬기며 희생을 하고 있습니까? 때로는 목숨까지 내어놓고 희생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까? 저에게도 돌이켜볼 때에 정말 이러한 결단, 이러한 각오는 쉽지 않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가운데 이야기하고 있죠. 바울의 믿을맨, 예수 그리스도의 믿을맨, 하나님께서 믿고 신뢰하는 자, 그러한 자들은 진실하며 정직하고 거짓이 없고 기쁨을 주는 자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헌신, 희생하는 자라는 것이죠. 여러분, 살아가면서 어, 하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더욱더 진실하고 정직하고 거짓이 없으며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로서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목숨까지라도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러한 각오와 결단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님.